인테리어 스타일은 시대에 따라 끊임없이 변화하면서 유행을 선도하는 다양한 트렌드가 나오고 있지만 패션처럼 자주 바꿀 수 있는 것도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트렌드를 벗어나지 않으면서도 감각적인 인테리어를 한다면 예산을 적게 사용하면서도 오랫동안 집을 예쁘게 유지할 수 있는데, 오늘은 그 트렌드를 벗어나지 않는 인테리어 법칙 일곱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뉴트럴 컬러는 집의 품격을 높여주면서 시대를 초월한 세련미를 가져다줍니다. 그리고 트렌드를 벗어나지 않는 최고의 컬러는 화이트, 그레이, 블랙, 아이보리, 크림 및 옅은 갈색을 손꼽을 수 있습니다. 또한 다양한 중간 컬러를 결합하여 방의 다양성을 추가할 수도 있는데, 이는 조합의 방법에 따라 각각의 방의 개성을 나타낼 수 있어 좋습니다. 천연 우드는 편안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언제나 인기 있는 인테리어 스타일입니다. 또한 벽, 천장, 바닥재 어느 곳에 사용하여도 잘 어울리는데 천연 소재의 우드를 사용할 때는 응집력 있게 보여주기 위해서 천연 나무로 일관성 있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주방은 많은 도구들 때문에 세련되게 보이는 것이 어려울 수 있지만 대리석을 이용한다면 그 또한 극복하여 고급스러운 공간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. 금액적으로 여유가 된다면 대리석으로 주방을 고급스럽게 바꿔보시길 바랍니다. 공사를 하지 않고 창가를 예쁘게 꾸미는 방법은 커튼이 최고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바닥 길이까지 오는 커튼은 공간을 더 넓어 보이고 고급스럽게 보여줍니다. 커튼 컬러에 따라 집 분위기도 쉽게 바꿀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데, 이런 이점들을 생각해보면 커튼은 인테리어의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집에서 식물을 키우는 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는데 어떤 가구와 조합을 이루어도 어색하지가 않고 컬러의 조합도 자연스럽게 녹아내리면서 공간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. 특히 식물 하나만 놓더라도 삭막한 공간이 순식간에 신선하고 밝은 느낌으로 바꿔주기도 하니 꼭 하나쯤은 키워보는 걸 추천드립니다. 쿠션으로 디스플레이를 하게 되면 적은 예산으로도 집에 변화를 자주 줄 수 있어 좋습니다. 특히 컬러나 패턴의 선택으로 자신의 취향대로 집 분위기를 바꿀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. 러그만 잘 사용하여도 세련되고 깔끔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집을 매력적으로 보이기 위해 러그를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. 러그는 바닥의 외관을 가장 손쉽게 바꿀 수 있는 방법이므로 꼭 사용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럼 이상으로 트렌드를 벗어나지 않는 일곱 가지 인테리어 법칙에 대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